안녕하세요. 라인 우쿨렐레 라인입니다. 오늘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반주를 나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멜로디를 먼저 나가고 반주를 나갔었는데요. 이 곡은 쉬운 코드로 진행하려면 멜로디가 3번 줄 가장 낮은 도 밑으로 내려가서 로우지 우쿨렐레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멜로디는 12월에 로우지 우쿨렐레 사용법을 나간 다음에 아마 한 번 더 나갈 거예요. 오늘은 반주 먼저 나가볼게요. 이 노래는 4개의 코드가 한 마디씩 5번이 반복되고 맨 마지막에는 두 박자씩 한 번이 더 반복된 다음에 끝나는 노래예요. 그래서 외워서 치기는 굉장히 좋은 곡이에요. 그리고 이 노래는 슬로우록 리듬으로 저희가 하는데요. 슬로우록은 4분음표를 셋 있다는 표로 만들어서 치는 곡이에요. 악보에도 보시면 1과 2가 있죠. 1은 down을 계속 치는 거예요. 하나, 아, 둘, 세, 에, 엔, 네, 에, 엔. 이렇게 down만 12번을 치시는 거고, 2번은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이렇게 down, up을 섞어서 치는데요.
오늘은 두 가지를 모두 해볼 건데 한 번씩 해보시고 더 편한 것으로 정해서 연습하시면 돼요. 그리고 슬로우록은 두 번째 박과 네 번째 박에 액센트를 주는데 오늘은 저희가 액센트를 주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치는 연습을 먼저 할 거예요.
그럼 코드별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C를 잡고 네, 오른손 스트로크 모양 해주시고 세, 에, 엔, 네, 에, 엔. 하나, 아, 둘, 세, 에, 엔, 네, 에, 엔. C 다음은 A 마이너예요. 손을 들어서 왼손 등이 조금 위로 올라가죠. 두 번 파란색 줄 두 번째 칸 누르고 A 마이너 만들었어요. 세, 에, 엔, 네, 에, 엔. 네, A 마이너 다음은 D 마이너인데요. D 마이너는 A 마이너 누른 손가락을 그대로 유지시켜 주시고 빨간색 줄 두 번째 칸, 노란색 줄 첫 번째 칸을 더 첨가해 주시면 D 마이너가 돼요. 한번 해볼까요? 세, 에, 엔, 네, 에, 에, 둘, 세, 에, 엔, 네, 에, 에. 여기서 위에 두 개만 드세요. 요거는 그대로 놔두고 들은 다음에 방향을 살짝 틀어서 빨간색 줄 두 번째 칸, 남색 줄 두 번째 칸 누르시면 G7이에요. 세, 에, 엔, 네, 에, 에.
네, 이렇게 5번 반복되고 한 번 더 짧게 반복하고 노래가 끝난다 그랬죠. 그래서 사실은 끝인데 이거를 다운을 계속 연습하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 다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C, C, E, N, N, E, E, A 마이너 들어서 손 위로 올리고, 네, 파란색 줄 두 번째 칸 A 마이너, C, E, N, N, E, E 그대로 밑에 빨간색 줄 두 번째 칸, 노란색 줄 첫 번째 칸 누르고 D 마이너, C, E, N, E, E 위에 두 개 들고 손목 틀어서 빨간색 줄 두 번째 칸, 남색 줄 두 번째 칸 누르고 C, E, N, E, E 네, 두 번 반복했죠. 네, 이렇게 반복을 할 건데요. 이게 저희가 중간에 쉬면서 할 때는 그렇게 무리가 안 갔지만 연속으로 할 때 화음을 빨리 바꾸는 거랑 계속 스트로크 다운을 계속 하시게 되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른손 스트로크는 절대 힘주지 마시고 힘을 뺀 상태로 치시려고 하셔야 되고요. 한번 연습하실 때 20분 이상 연속으로 연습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오른손에 무리가 갈 수도 있고 효율도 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끊었다 끊었다 연습해 주시고 힘이 조금씩 생기면 붙여서 연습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바로 저희가 느린 박자로 이어서 한번 나가볼게요. 오늘은 메트로놈하고 같이 할 거예요. 네, 준비되셨죠? C, E, N, N, E, E A 마이너, D 마이너, G7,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C 다섯 번째, A 마이너, D 마이너, G7, C 두 박자만 A 마이너, 두 박자, D 마이너, 두 박자, G7, 두 박자, C. 둘, 셋, 넷. 네, 쭉 따라 하시니까 어떠셨어요? 오른손에 힘이 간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오른손 최대한 힘 빼고 편안하게 유지시켜 주셔야 되고요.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C. 네, 연결고리를 찾아서 편하게 이동시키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2번 리듬 45로 한번 갈게요. 셋, 넷, A 마이너, D 마이너, G7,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세 번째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네 번째 C, A 마이너, D minor, G7, 다섯 번째 C, A minor, D minor, G7, 두 박자씩 C, 둘, A minor, 둘, D minor, 둘, G7, 둘, C, 둘, 셋, 넷. 메트로놈 속도는 45, 70, 90 속도로 연습할 거예요. 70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A minor, D minor, G7, 셋, 넷, C, C, A minor, D minor, G7, C, A minor, D minor, G7, C, A minor, D minor, G7, 다섯 번째 C, A minor, D minor, G7, 두 박자씩 C, 둘, A minor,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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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둘, 셋, 넷. 메트로놈 70, down, up, down 2번 리듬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C, 세 번째 C, 네 번째 C, 다섯 번째 G7, C 둘, A 마이너 둘, D 마이너, G7 둘, C 둘, 셋, 넷. 메트로놈 70만 해도 오른손이 조금 뻐근하실 수 있어요. 이걸 쭉 연달아 하지 마시고 내가 오른손이 좀 힘들어 그러면 잠깐 쉬시고 다시 연습을 하세요. 네, 연습이 되시고 아, 나는 90까지도 갈 수 있어 하시면 그때 다시 틀어놓고 90을 하시면 돼요. 네, 그럼 90 속도로 한번 해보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넷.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세 번째 A 마이너, D 마이너, G7, 네 번째, 다섯 번째, 반씩. 이번에는 메트로놈 90 속도 down up down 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수고하셨습니다.